인, 인 이공이사. Happy New Year. 아직이 그죠? Hi. Hi. 동열이 hi. 아, 이제 또 미리 조금 새해 인사를 하기 위해서 잠깐 좀 켜봤습니다. 또 뭔가 열두 시 너무, 열두 시가 지나가면 너무 늦잖아요. 그래서 복 많이 받아 동열아. 준수형 안녕하세요. 아, 준수형 참 감사합니다. 네, 또 새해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잠깐 왔습니다. 새해, 어, 미, 미리예요, 미리. 물론 그 새해가 오면은 더 인사를 하겠지만, 음, 새해 전에 인사를 하는 게 맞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짠. 아, 동열이, 동열이랑 오랜만에 새해 인사도 해봤습니다. 제가 동열한테 새해 복 많이 받아라고 인사도 했어요. 원래 그런 거 잘 안 보내는 편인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천이십삼 년. 아, 사실 약간 이것도 킨 이유도 동열이도 한몫을 했어요. 그 약간 그 약간 그 굿바이 이공이삼 그걸 딱 사진 보고, 아, 뭔가 저렇게 보니까 추억할 게 되게 많았구나, 이렇게 올해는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해서 저도 그냥 뭔가 저런 게 올리고 싶은 거예요. 되게 올해는 또 유난히 좀 길었던 것 같기도 하고 유난히 뭔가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나도 올해는 추억도 되게 많았고, 음, 많은 일들이 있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가고 전에 이천이십삼 년은 되게 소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진을 올리려고 사진을 조금 많이 봤는데, 음, 저는 올릴 수 있는 사진은 많이 없더라고요. 좀 약간 대부분의 사진들이 다들, 음, 웃긴 사진, 막 친구 막 웃긴 사진, 좀 쓸 수 없는 사용 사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냥 저 혼자 일단 추억했습니다. 근데 뭔가 같이 추억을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어쨌든 저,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저희 팬 여러분들도 되게 많은 그런 게 있겠죠. 저도 막 이름 만들고 싶어요. 동열이 동그리 막 그런 것처럼 부러웠어요, 솔직히. 어쨌든 그 티엠아이고요. 어쨌든 그런 것처럼 되게 저한테도 되게 올해는 되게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되게 음, 감사합니다. 부끄럽네요. 아, 근데 제 사진은 약간 다 올렸던 사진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뭔가 추억하는 사진? 약간 그러니까 있잖아요. 물론 이 사진들을 제가 더 다 추억하겠지만 약간 뭔가 기억하고 싶어가지고 그랬습니다. 올리고 싶-, 올리, 올려, 올리고 싶었어요. 그래요. 오늘의, 올, 올해는 이렇게 그 저희 딸도 이렇게 보여드린 적도 있고. 팬 이름 만들어주세요. 어, 만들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뭘로 만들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진짜 동열이 동그리 진짜, 음, 원래 이런 거 잘 인정하지 않지만, 음, 잘 만들었다 생각했어요. 아니, 아, 저는, 전 되게 동그라지 않은 편이라서 얼굴이 되게 각, 각진 편이라서 웃긴 사진 보고 싶어요. 아, 근데 제가 웃긴 게 아니라 제 친구들이 웃긴 거라서. 딸이랑 같이 있는 사진 엄청 많죠. 어, 한 장. 한 장 마음에 드네요. 한 장이 돼. 죄송합니다. 좀, 그, 그거는 이제 나중에 조금만 더, 급한 거 아니잖아요. 급한가요? 조금 더 천천히 이제 같이 이, 만들어 보도록 해요, 이름을. 다들 이제 신, 이제 일월 일일이 곧 이제 환희텐 좋아요. 지금 환희, 지금 환희텐이죠. 네. 일월 일일을 이제 다들 보내, 보내실 텐데, 음, 그, 보내야죠. 네. 다들 일월 일일을 보내야죠. 네. 저는 잠깐 이제 열두 시 전에, 아, 열두 시까지 하는 건 너무, 너무너무 제가 시간을 빼는 것 같고요. 올해 마지막인데. 올해 첫 곡. 음, 그건 아직 안 골랐어요. 이제 처음으로 들을 노래를 좀 더 고민해보지 않을까요? 어, 입술 너무 많이 텄네요. 그 이름은 다들 이렇게 추천해주시면 제가 그거 보고 음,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사실 제 이름보다는 첫 곡 추천이요? 음, 근데 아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힙합을 좋아해서 힙합을 좋아해서 약간 노래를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항상. 그래서 저는 저번에는 그 약간 그냥 가사에 중점을 두고 약간 뭔가, 아, 모르겠습니다. 비밀입니다. 그건 비밀이에요. 준비 다 됐어. 어이, 지금부터 온몸에 파, 퍼져 들어가. 본능에 이게 왜 어떻게 이게 새해 첫 곡이 될 수 있어요? 안 되죠. 그 약간 맞아요. 좀 잘 되고 싶고 잘 성, 좋은 삶을 살고 싶어서 그, 그런 노래를 들었어요. 약간 잘 될 거야. 약간 이런 스타일. 어쨌든 다들 어디에 있어요? 다들 뭐해요? 작년에는 이제 작년에는 이제 중간에 이제 그 친구들이랑 같이 보냈는데 올해는 조금 씁쓸하네요. 작년에 저 누구 저 작년에 누구랑 보냈는지 아세요? 아시, 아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침대에 계세요? 올해 마지막인데? 내일 출근을 해요? 빨간 날인데? 아, 물론. 아, 저 지, 아, 어쨌든 작년에는 진짜, 저 진짜 재밌었어요, 작년. 작년 이제 끝나는 날들이 너무 재밌었죠. 이제 재밌었어요, 작년. 다 집에만 있어요? 맞아요. 작년에는 이제, 이제, 이제 종소리 들을 때는 이제 종우랑 들었고, 예, 종소리 그 전까지는 이제, 어, 종우랑 이제 지용이랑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있었고, 재밌었습니다, 그때는. 아니, 해돋이 보러 가? 근데 해돋이를 되게, 음, 아! 안 그래도 이번에 누나랑, 큰 누나랑 작은 누나랑 제 여동생이랑 해돋이를 보러 간 건가? 뭐 스키장 간 건가? 갔대요, 지금. 갔어요. 같이 갈래? 라고 물어봤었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갔습니다. 오늘 갔는데. 그래서 음, 가족이랑, 가족이랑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음, 좀 향후에 그거는 좀 더 좋을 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 바쁘진 않아요. 바쁘려고 노력하죠. 이천이십사 년 포부요? 음, 저요 오늘? 제가 어제 엄청 늦게 끝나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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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늦게 자가지고, 어제 엄청 늦게 자가지고 어제 음, 좀 늦게 일어나고, 음, 늦게 일어나고, 저 어제 자기 전에 라면에 밥 말아 먹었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아 근데 약간 아, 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좀 어디 가, 네. 턱 스티커 이거요? 아, 이게 제가 여기에 음, 사마귀는 아닌데 뭐, 뭐 무슨 뭐라고 해주셨는데 그, 아, 저 요새 라면 안 먹어요. 음, 자, 일로 와. 응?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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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잘 지냅니다. 음, 같이 있었어요. 둘이 껴안고 있었어요, 오늘. 뭘? 아, 이거요. 네, 이게 진짜 오래, 이게 오래 있었어요, 오래. 오래, 오랫동안 좀 이렇게 있었어가지고, 음, 좀 오랫동안 있었어가지고 이게 스트레스라서 뭔지 확인해봤더니 레이저를 해야 돼, 해야 되는 거, 해야, 해야, 레이저를 해야만 하는 거더라고요. 무슨 생각해? 오늘 저랑 많이 붙어 있었어요. 하지마. 오늘 거의 그냥 같이 누, 둘이 누워있기만 했어요. 아! 그래서 오늘은 약간 치킨 한 마리 다 먹었어요. 음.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치킨도 진짜 오랜만에 먹었어요. 그래요. 약간 조금 좀 뭔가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다든지 뭔가 의미 있는 하루를 딱 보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딸 개인기요? 우리 딸 개인기가 또 이제 V 할 줄 알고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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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싫대 오늘. 오늘 별로 하고 싶은 날이 아니래요. 코 할 줄 알아요. 코! 구사년생의 아침 가능. 아 근데 아 이게 나이라는 게 참 괜찮아. 싫어. 그만해. 그만해. 아 손하죠, 손하죠. 아 손은 하죠. 코 V. 아 이것도 진짜 되게 좀 이렇게 사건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소, 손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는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제 그 좀 됐어요. 좀, 좀 됐는데 그때 옛날에 누나네 집에 강아지를 맡겼었어요. 작은 누, 되게 작은 누나가 빠, 얘를 빵야까지 시켰어요. 빵야. 그때 빵야도 하고 저 대박이었지. 그랬다고 합니다. 그냥 작은 누나 시켰습니다. 저는 약간 훈련 같은 거 못 시켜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음, 좀 지금 또 산으로 갔네요. 또 얘기하다 보니까 산으로 갔는데 이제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고 인사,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 강아지 이름 약간 그냥 희동이 생각하고 있어요. 희동이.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입이 딱 붙은 걸로 하고 싶어. 아, 나 방금 세수했어. 코 쭉쭉 강아지야, 코 쭉쭉 강아지. 어쨌든 <laughs> 하품했어? 이름 바꾸셨나요? 아, 좀 살짝 바꿨어요, 살짝. 왜냐면 애가 뽀글이 이렇게 바꾸니까 못 알아듣더라고요, 자기를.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음, 저밖에 없죠. 저 엄청 좋아해요. 아니, 네. 음, 희 아니고 흐인데요. 희동이랄까요? 네, 흐이동이. 희동이. 모르겠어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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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불러주는 대로 부를게요. 잘 모르겠어요. 인노아라고 할 거예요. 인노아. 내년의 목표. 음, 뭐, 모르겠어요. 내년 목표. 음, 잘 지내고 싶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좀 큰 목표죠. 흐이 환희할 때 남자 이름 같아. 아, 좀 남자처럼 키우고 있어요. 일 순위 건강하긴 해요. 입술 자꾸 트네요. 잘 지내자 우리 노래 좋죠. 마음을 다 보여줬던 너와는 다르게 지난 사랑에. 요즘은 안 아프지? 네, 요즘은 안 아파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지금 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모르겠어요. 또 생긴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지금 또 생긴 것 같아요. 다시. 뭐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이대로 살까 고민 중입니다. 아! 저는 그런 말도 좋아요. 사실 행복하자라는 말은 너무 두리뭉실한 말이잖아요. 그냥 행복한 하루를 보내자. 립밤 발라. 립밤 바르고 싶은데 립밤 가지러 가기가 좀 귀찮아가지고. 아, 병원 갔다 온 거예요. 병원 가서 얘기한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요새는 이제 또 그걸 비타민을 진짜 열심히 챙겨 먹고 있거든요. 건강해지지 않을까요? 비타민을 원래 진짜 안 먹었었는데 비타민을 진짜 원래 안 먹었었는데 지금 비타민을 여섯 개씩 먹고 있습니다, 하루에. 귀여워. 점점 하얘지고 있어요. 자, 봐봐. 이쁜 얼굴. 이쁜 얼굴. 나이스.
굵은 목소리요? 아, 어, 음. 굵은, 제가 약간 좀 목소리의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얇은 목소리가 나는 날은요, 목이 풀린 날. 그러면 이제 목소리가 얇은 목소리가 나요. 굵은 목소리가 나는 날은요, 뭐 두 가지가 있어요. 자고 일어났을 때, 그때는요, 이제 무조건 굵어요. 음, 아, 이래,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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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음. 약간 이렇게 되고요. 음, 그게 아니면 약간 조금, 음, 좀 그럴, 그럴 때, 그 이제, 어, 조금 뭐 말을 많이 하거나 전날에 이제 노래를 불렀다, 아니면 전날에 이제 술을 마셨다, 이제 그런 날들은 이제 다음날 목소리가 되게 두껍죠. 그날 이제 뭐 풀 때까지가 목이 두꺼워요. 그냥 목소리가 되게 신기신기합니다. 그냥 막 낮을 때도 있고 높을 때도 있고 그래요. 되게 대부분 높아지는 경우는 이제, 이제 저의, 네, 제 노래, 제, 제 목소리가 높은 걸 들으실 때는 이제 대부분 제가 이제 말을 어디선가 많이 하고 왔을 때니까 그런 거예요. 환희가 술이라니. 저도 숨을 이제, 이제 숨을, 아, 술을 마셨다는 건 아니고 술, 술 마신 날에 다음 날에는 이제 음성 필터? 왜요? 저도 술 옛날에 진짜 많이 마셨어요. 어렸을 때. 물론 지금도 어리지만. 주량이 좀 늘었나? 이게 주량도요. 옛날에는 술 되게 잘 마셨어요. 아, 되게 잘 마신 것까지는 아니고 꽤 마셨어요. 그러니까 진짜 이십 대 막, 아니, 이십 대도 아니야. 스물한, 아니, 스물두 살? 이제 그때까지는 조금 마셨거든요. 이제 그러고 나서 좀 잘 안 마시니까 라방할 때 지금은 이제 노래를 제가 안 불렀어. 그러니까 말을 집에 누가 혼자 있는데 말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 말하는 거니까. 술도 안 마시면 줄어요. 네, 저 술 안 마셔요. 저 진짜 어, 근래에 마셨을 때는 이제 두 잔 마시니까 얼굴이 엄청 빨개지는 거예요. 그냥 진짜로. 진짜 막 열 개 다 빨개지는 거예요. 그래 느꼈죠. 소주, 맥주, 양주, 와인, 소맥. 어, 술을 안 좋아해요. 음성 변조. 그냥 제 목소리인데 지금 이게? 다 빨개집니다. 열 개 빨개져요. 열 개.
친구 전화 왔어. 목소리가 뭐가 이상해? 아니야, 제 목소리가 원래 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기계 뭐 기계음이요? 아, 창문 열어놨어요. 창문. 네, 창문 열어놨어요. 창문 열어놔서 그래요. 인기쟁이가 아니라. 오늘은 그 인기쟁이가 아니에요. 하, 네, 어쨌든 이제 저는 아, 뭐 저 또 오 분 하려고 하다가 지금 되게 오래 했네요. 알았어. 이렇게 쳐다보면 조금 부담스럽지? 귀엽네. 음, 음, 음. 잠깐, 내려가. 인사할게. 가세요. 네, 이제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음, 음, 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정말 정말 수고 많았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은 음, 음, 건강하고 행복하고, 아, 너무 뻔한 말인, 뻔한 말이지만 그냥 다들 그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도. 그래서 저는 약간 알잖아요. 저는 약간 그래요. 다 같이 행복하자 마인드. 그래서 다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힘든 일은 살짝만 하고, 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밤빠. 그럼 이제 내년에 봐요. Happy New Year.